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국공무원노동조합 사무처장 후보 기호 삼 번 신헌호입니다. 공무원노조 지난 십 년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정말 어렵게 노동조합을 일구어 왔습니다. 정권의 하수인을 벗어나 국가와 국민을 위해 제대로 헌신할 수 있는 진짜 공무원 노동자로 거듭나기 위해 열심히 투쟁해 왔습니다. 때로는 민원인들에게 욕을 먹어가며 투쟁을 했습니다. 난생 처음 경찰서에 잡혀가 조서를 받기도 하고 소중한 동료를 떠나보내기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손해가 될 수도 있었지만 부당한 지휘와 정책에는 당당하게 싸웠습니다. 언제나 옆에서 응원해주고 함께 해주는 동료 조합원들을 생각하며 투쟁했습니다. 그렇게 공을 들여 일구어온 자랑스러운 공무원 노조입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에게 노동조합은 어떻습니까? 정작 필요할 때 힘이 되었습니까? 소중한 현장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까? 안타깝게도 많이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조합원과 함께 서로 소통하는 속에서 노선과 방향을 올바르게 찾을 수 있고 조합원과 함께 할 때만이 제대로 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이 노동조합인데 그것이 부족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누구나 민주적인 운영과 현장과의 소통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흉내만 내는 민주적인 운영, 말로만 하는 소통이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동지 여러분, 이제 우리 조합원이 주인이 되는 노동조합을 만들어 봅시다. 그렇게 만들기 위해 저희들은 첫 번째, 다양한 의견을 모아 힘있게 결정하고 모두가 함께 집행하는 노동조합을 만들겠습니다. 공식적인 결정사항마저도 흐지부지 없어지는 잘못된 문화를 바꾸어내겠습니다. 책임있는 결정과 집행으로 민주노조의 기풍을 반드시 세우겠습니다. 두 번째, 현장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노동조합을 만들겠습니다. 지도부의 주장만 하는 현장 방문이라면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대신 귀를 기울여 현장의 목소리를 듣는 경청 대장정을 시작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조합원과 그리고 현장 간부들과 자주 얼굴 마주치며 함께하는 지도부, 그런 노동조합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저 신헌호와 함께 자랑스러운 공무노조를 만들어 갑시다. 우리가 힘을 합치면 변화와 승리는 우리의 것이라 확신합니다. 조합원 곁에서 언제나 함께하는 공무원노조, 현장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힘있게 집행하는 중앙사무처, 신뢰가 가지 않습니까? 이천십이 년 변화와 승리의 해, 조합원과 함께하기에 승리하는 노조, 기호 삼 번 김주업 신헌호가 동지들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